저희가 오늘 다룰 자료는 한국 시멘트 산업에 대한 건데요. 이게 참 재밌습니다. 건설 경기는 완전 얼어붙었는데 이상하게 일부 시멘트 회사들은 이익이 늘어나는 어, 그런 역설적인 상황이 벌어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번 딥 다이브의 미션은 이겁니다. 이 기묘한 현상의 원인을 파헤쳐보고 지금이 정말 모두가 공포에 떨 때 잡을 수 있는 경기 침체 최저점의 투자 기회인지 한번 같이 분석해 보시죠. 자, 그럼 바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이천이십사 년 시멘트 내수 출하량이 와, 십삼 퍼센트 넘게 급감했어요.
네, 거의 뭐 수요 절벽이라는 말이 나올 정도죠.
근데 어떻게 이익을 지켜낼 수 있었던 걸까요, 대체?
아, 바로 그 지점이 한국 시멘트 산업의 핵심을 꿰뚫는 질문입니다. 정답은 과점 구조에 있습니다. 칠 개에서 팔 개 정도 되는 기업이 시장을 그냥 꽉 쥐고 있는 거예요.
과점이요?
네, 이게 얼마나 강력하냐면 음, 동네 치킨집이 딱 하나뿐이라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
손님이 좀 줄어도 사장님이 오늘부터 치킨값 이천 원 올립니다 하면 어쩔 수 없이 사 먹게 되잖아요.
그렇죠. 대안이 없으니까.
한국 시멘트 시장이 딱 그런 구조인 겁니다. 수요, 그러니까 Q가 좀 꺾여도 가격 P를 올릴 힘이 있으니 이 일은 지켜내는 거죠.
와, 비유가 정말 확 와닿네요. 결국 수요 감소 충격을 가격 인상으로 그냥 메꿔버린 거군요. 근데 더 흥미로운 건 이런 상황인데도 시장은 엄청 비관적으로 봐서 주가를 확 떨어뜨렸다는 거예요. 자료 보니까 피비알이 영 점 사 배 수준이라고요.
맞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 회사가 가진 공장이나 땅 같은 자산 가치의 절반도 지금 인정을 못 받고 있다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이건 정말 극단적인 저평가 아닌가요?
맞습니다. 그래서 이걸 경기 침체 최저점, 그러니까 cyclical trough의 전형적인 신호로 보는 겁니다. 현재 주가는 이미 최악의 상황, 아, 여기서 더 나빠질 것도 없다는 그 공포를 다 반영하고 있는 셈이죠.
이미 다 반영이 됐다.
네. 재무 데이터를 보면 시장은 이천이십오 년을 이번 불황의 바닥으로 보고 있고요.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한 오, 육 퍼센트 정도 소폭 반등을 예상하고 있어요.
아, 정말요?
그래서 아주 작은 회복 신호만 보여도 주가가 크게 재평가될 수 있는 그런 잠재력이 있는 구간인 거죠.
근데 예전에는 시멘트 산업하면 경기가 나빠질 때마다 막 빚더미에 앉는 그런 부실 산업 이미지가 되게 강했잖아요.
네, 맞아요.
이번엔 뭔가 다른가요?
이번 하강 사이클의 가장 중요한 그리고 긍정적인 변화가 바로 그겁니다. 불황기에 돈을 빌리기는커녕 오히려 빚을 갚아나가는 deleveraging 현상이 나타나고 있거든요.
빚을 갚는다고요? 이상하게?
네, 예를 들어서 아세아시멘트의 이천이십오 년 예상 순부채 비율이 십오 점 팔 퍼센트라고 나오네요.
잠깐만요. 순부채 비율 십오 점 팔 퍼센트? 이게 감이 잘 안 오는데요.
아, 네네.
보통 제조업에서 이 정도면 어느 수준인 거죠? 저희가 보통 백 퍼센트 넘어가면 위험하다고들 하잖아요.
아주 좋은 질문입니다.
보통 백 퍼센트 이하면 양호, 이백 퍼센트 넘으면 위험 신호로 보는데 십오 점 팔 퍼센트는 거의 무차입 경영에 가깝다고 보시면 됩니다.
와.
불황에 대비해서 현금을 아주 두둑이 쌓아두고 있다는 뜻이죠. 과거와는 체질 자체가 완전히 달라진 겁니다.
야, 재무구조까지 이렇게 탄탄해졌다면 이제 시장의 비관론만 거치면 누가 가장 먼저 치고 나갈지 궁금해지는데요. 자료에서는 어떤 기업들을 좀 눈여겨보고 있나요?
네, 상반된 매력을 가진 두 곳을 꼽고 있습니다. 첫째는 한일시멘트입니다.
한일시멘트?
네, 최악의 불황기에 오히려 업계 일 위인 쌍용 씨앤이의 실적을 뛰어넘는 저력을 보여줬어요. 운영 효율성을 극대화해서 위기를 기회로 만든 거죠. 그래서 경기 회복기에는 가장 강력한 주도주가 돼 공격수 타입으로 평가됩니다.
한일시멘트가 공격수라면 음, 두 번째 기업은 수비수 타입이겠네요?
맞습니다.
근데 불황기의 안정성만 보고 투자하기에는 좀 아쉬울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그렇게 볼 수도 있죠. 하지만 아세아시멘트의 진짜 매력은 바로 그 막강한 안전마진에 있습니다.
안전마진이요?
네. 아까 말씀드린 피비알 영 점 사 배라는 거 있잖아요.
네네.
그게 주가가 더 떨어질 공간이 거의 없다는 아주 강력한 신호거든요. 하락장에서 내 돈을 확실하게 지키면서 반등의 기회를 엿보는 투자자에게는 최적의 선택지다. 뭐 이런 분석이 나오는 거죠.
그렇군요. 결국 이 모든 걸 종합하면 시장의 공포가 극에 달했을 때 오히려 기회를 찾는 전형적인 역발상 투자 전략으로 요약할 수 있겠네요.
맞습니다. 여기서 여러분께 마지막으로 생각해 볼 질문 하나를 던져보고 싶어요.
오, 어떤 거죠?
지금까지 저희 분석은 기존의 건설 경기 사이클에 기반한 예측이잖아요. 그런데 만약에 대규모 데이터 센터 건설이라던가 예상치 못했던 신규 에스오씨 투자처럼 기존 예측을 뛰어넘는 새로운 시멘트 수요처가 나타난다면 이천이십육 년 이후의 성장 곡선은 어떻게 달라질까요?
아,
그 가능성까지 고려한다면 지금의 이 가치 평가는 어떻게 다시 봐야 할까요?